안녕하세요, 튜닝초보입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 할인과 모델 Y 주니퍼 할인이 지금 어마어마해서 주변 분들이 이거 테슬라 사도 돼? 이거 괜찮아? 어때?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돼? 막 이런 것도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테슬라 사는 거 사실 온라인에서 그냥 네이버나 쿠팡에서 뭐 물건 구매하는 거랑 똑같이 그냥 가입하고 주문하고 결제하고 기다리면 차가 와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설명드릴 게 없긴 한데, 제가 오늘 테슬라 구매 관련해서 왜 얘기를 드리냐, 이 년 전에, 이 년 전 가을쯤에 저희 애들 다 타고 있고 와이프님 운전하시다가 저희 쪽이 좀 실수를 해서 사고를 좀 크게 냈었는데, 어, 모델 X는 전손이 났고 그 다음에 폐차를 했죠. 좀 그때 많이 가슴이 아프고 금전적으로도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 전기차를 다시 사주고 싶은데 살려고 보니까 이 모델 X 보험에서 나온 돈 가지고는 네, 모델 X나 아니면 그냥 전기차조차도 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안 되겠다, 우리 내연기관을 당분간 타자라고 해서 탔던 게 지금 와이프님이 타고 계신 그 아반떼 N 부릉부릉 하는 차입니다. 연비 대략 칠에서 팔 사이 나오는 거 보고 야, 나 기겁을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 주변에 그 주유소가 고급유 주유소가 없어서 칠만 원을 만땅을 넣고 일반유로 칠만 원 만땅을 넣으면 계기판에 사백오십 정도 찍혀 있어요. 근데 내 모델 쓰리도 아무리 구형이긴 하지만 집에서 충전을 하면 약 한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에 걔는 사백, 사백 정도 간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육, 칠천 원에 나는 사백을 가는데 어떻게 칠만 원에 열 배를 내고도 똑같은 거리밖에 못 가냐. 모델 X 사고 났을 때 네, 와이프님의 차를 내가 지금 당장은 아니고 지금 당장 아반떼 N을 타고 이 년 뒤에 네, 테슬라로 다시 바꿔주겠다. 테슬라가 아니면 다른 전기차로 바꿔주겠다 해서 그게 벌써 이 년이 지난, 사실 이 년을 꽉 채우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사고가 났으니까 이천이십육 년 당신 생일 때 내가 생일날 테슬라를 집 앞에 갖다 놓겠다라 그랬거든. <laughs> 그게 벌써 다음 달이야. 그래서 지금 <laughs> 부랴부랴 지금 어떻게 하면 가장 저렴하고 제일 좋은 테슬라를 살 수 있을까를 엔카도 엄청 뒤져보고 지금 신차 할인하고 있는 것도 지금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데, 네, 결론부터 얘기 드리면 모델 쓰리 하이랜드 퍼포먼스를 퀵실버 컬러로 이미 주문은 하나 해놨습니다. 이미 계약금 오백만 원 내놨어. 카드값으로 다음 달부터 나가. 벌써 지금 마음이 뿌듯해요. 내가 약속을 지킬 수 있다 라는 생각에. 그래서 이 비밀을 아주 숨기고 있다고 와이프한테, 여보, 내가 드디어 생일날 차를 갖고 올 수 있게 계약을 했어. 나름 저렴한데 굉장히 고성능의 차니까 잘 타보도록 해! 딱 했더니 난 에프에스디 안 되면 안 사는, 나는 에프에스디 아니면 안 탈 건데? 아 그래? 에프에스디가 있어야 돼? 에프에스디 옵션 넣어서 사면 되지 나중에. 나는 자율주행 안 되면 안 탈 건데? 지금 아반떼에는 뭐 자율주행 개뿔 뭐 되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눈만 높아가지고. 아, 이건 좀. 어쨌든 이렇게 지금 주문을 해놓은 상태인데, 테슬라 차량들을 혹시나 이 계약을 제가 파기하고 다른 테슬라를 볼 수 있는지도 잠깐만 보고 넘어갈게요. 지금 테슬라는 차종이 다섯 개밖에 없죠? 다섯 개밖에 없는데, 아이고 다들 영롱하다. 아이고 예쁘다. 사실 저의, 저의 드림 카는 모델 S입니다. 야, 이 예쁜 거 보소 진짜. 이 라이트에 이, 이, 이 약간 이 여우눈 같은 이 뾰족한 눈꼬리 올라간 거 하며, 와, 이거 너무 멋있는 거 아니냐? 주행 가능 거리 오백오십오 킬로미터, 제로백 이 점 일 초, 최대 출력 천이십 마력. 미쳤다리. 실내는 더 미쳤어. 와, 신형 스포츠 시트가 진짜 너무 멋지다. 와, 요크 핸들이나 뭐 실내 인터페이스나 이런 거는 사실 바뀐 게 많이 없긴 한데, 와, 시트 너무 예쁘고, 우선 개방감이 그냥, 그냥 봐도 그냥 개방감이 미쳤잖아. 옆에서 보는 사람도 기분이 좋아. 뭐 디스플레이도 계기판도 있고 리어 디스플레이도 있는 게 장점이고, 야, 뒤에 시트도 여기 흰색에 검정에 포인트 줘가지고, 와, 개방감. 오, 갖고 싶다. 예쁘다. 아, 테슬라 마이크는 있으니까 저거는 갖다 쓰면 되겠다. 만약에 사면. 근데 돈이 없으니까 이거는 사기 쉽지 않겠지? 얘는 트렁크가 이게 해치 형태로 다 열리기 때문에 자전거 들어간다 보여주는 거고, 아, 블루투스로 뒤쪽 디스플레이만 잡아서 또 음악을 들을 수 있나 보네. 그럴 건 뭐하러 이렇게 핸드폰으로 들으면 되지? 그리고, 아, 오토파일럿. 그렇죠. 이게, 이게 진짜 혁신 기술이고, Plaid라는 모터가 세 개가 들어가는 모델은 이 카본 슬리브가 씌워진, 워낙 빨리 도니까 이 라미네이트나 거기 껴져 있는 자석들이 튀어나갈 수가 있어서 일부러 쌌다라고는 제가 들었고, 와, 너무 예쁘게 생긴 거 아닌가 진짜? 미쳤다 진짜. 모델 S long range가, 아, 롱 레인지가 오백오십오 킬로미터하고 육백칠십 마력이네. 그래도 제로백이 삼 점 이 초야. 미쳤다 미쳤다. Plaid 이 점 일 초에 사백육십 킬로미터, 천이십 마력. 와, 돌았다 진짜. 갖고 싶다. 갖고 싶어. 아, 이게, 이게 새로운 휠인가 보네요. 어, 새로운 디자인의 휠이네. 이것도 뭐 나쁘지 않아. 아, 이게 새로 나온 그 컬러인가 보다. 다이아몬드 블랙. 여기 이게 먼지 묻은 게 아니고 펄이래요, 펄. 하, 진짜, 진짜 미쳤다리. 아, 갖고 싶다. 주문하기 한번 눌러볼까요? 얼마나? 와, 뒤에 rear view 미쳤어. 진짜 이거 뭐야. 제가 약간 이런 형태의 그 스팅어 때부터 저런 뒷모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우선 여기 보면 색깔이 어, 여섯 개네요. Mid Stealth Gray, Pearl White Multicoat, Diamond Black, Ultra Red, Lunar Silver, Frost Blue Metallic. 이게 지금 광고하는 이거랑 이거 두 개가 지금 그 아까 모델로 있었던 애들인데, 저는 요즘 실버가 그렇게 예쁘죠? Plaid를 누르고, 아, Plaid를 하면 기본이 이십일 인치가 골라지네. 그리고 Lunar Silver, 실내는 화이트. 아, Plaid 하니까 시트가 여기가 까만색이 포인트가 들어가네. 사실 요크 핸들 저는 필요 없긴 한데 그냥 예쁘라고 요크 핸들 한번 눌러줘 보고, 여기에 만약에 에프에스디까지 구매를 하게 되면 이걸 포함하면 가격이 이렇게 돼. 일억 오천오백이 되네. 와, 뭐 옵션 고를 것도 뭐 없네. 일억 오천오백이네. 와, 일억 오천오백. 돈 많은 분들 진짜 부럽다. 일억 오천오백이래. 이제는 모델 쓰리를 제일 마지막에 봅시다. 모델 X. X 또 멋있지. 팔콘윙도 있고. 아, 얘도 휠이 바뀌었네. 무슨 이 대형 에스유브이의 이 점 육 초의 제로백 진짜 돌았다 돌았어. 아, 모델 X의 장점은 역시 누가 뭐래도 Falcon Wing door죠. Falcon Wing door에 대한 설명은 없나? 아, 여기 있다. Falcon Wing door 이렇게 돼 있네. Falcon Wing door 이렇게 이렇게 열어놓고 가족들하고 여기 공 던지기 하다 보면 재밌어. 캐치볼 같은 거 하면. 야, 모델 X 예쁘다. 모델 X는 Plaid로 주문하면 얼마지? 야, 난 세상에 월급을 이렇게 받지도 못하는데 지금 이런 걸 알아보고 있고. 어, Plaid로 누르면 시작이 일억 오천이네요. 그리고 이것도 Quicksilver로 똑같이. 아, 얘는 빨간색 예쁘다. 휠은 이십이 인치 휠, 이거, 어, 이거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 이거? 마키나 휠. 실내는 얘는 약간 베이지색이 들어간 카본, 요거 크림색의 carbon fiber deco. 얘는 그 다음에 요크해도 부담이 없어. 얘로, 얘로 빨리 달릴 게 아니기 때문에 에프에스디까지 넣으면 가격이 일억 칠천오백. 아까 일억 오천오백이었는데 S랑 X가 이천만 원 차이 나네요. 제가 이천 살거든요. 다음 차, 요즘 모델 Y 핫하죠? 지금 모델 Y 지금 미쳤어. 주변에서 지금 저 모델 Y 주문할 건데 어떻게 해야 돼요? 하세요. 그냥 주문하세요. 이 기회 안 와. 사구구구가 안 와. 사구구구 이거 말이 되나 진짜? 사구구구? 와, 깡통으로 가성비로 뽑으려면 깡통인데 이걸 뽑아가지고 이제 슈퍼차저에 가잖아. 다 이거 <laughs> 다 얘네들만 모여있어요 이렇게. 제가 예전에 그랬잖아요. 남의 차 열어가지고 지금 그 안에 있는 사람과 눈이 마주쳤어. 똑같이 생긴 애들만 있으니까 딱 열다가 어? 하고.
근데 롱 레인지 한번 볼까요? 롱 레인지랑 이거 할 만한 가치가 있나? 그러니까 완전 가성비로 가서 최저가로 가겠다. 왜냐면 얘는 보조금도 지금 백 퍼센트 나올 것 같은 느낌이라서, 보조금이 백 퍼센트 나온다는 거는 얘는 사천 초반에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사천 초반. 근데 저는 이천 살죠. 얘는 사천. 근데 롱 레인지는 보조금이 반밖에 안 나와. 뭐 많이 나와야 뭐 삼백, 이백, 삼백 수준일 것 같은데, 그럼 이거랑 또 실구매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버리죠. 아, 옵션을 하나라도 넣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롱 레인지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해서 파랑색으로 하, 어, 빨강색 울트라 레드 아니면 Glacial Blue로 하고, 휠, 휠은 옵션 어차피 넣었으니까 이십 인치 한번 넣어보죠. 훨씬 예쁜데? 그리고 아, 실내가 남자분들은 까만색 안 이상해요. 남자분들은 까만색 하셔도 되고, 여성분들은 흰색 해야 진짜 예뻐. 흰색. 예, 관리 잘 하시면서 흰색 타시는 게 진짜 예쁘고, 에프에스디는 중국 버전은, 중국에서 만든 거는 아직 법적으로 해결된 게 아니어서 국내에 아직 안 풀렸으니까 나중에 사는 걸로 하고, 육천오백이네. 육천오백. 육천오백. X보다 지금 일억 천만 원이나 싸요. <laughs> X 아까 한 대면 사구구구를 세 대나 살 수 있어. <laughs> 아니다. 사구구구 두 대 사고 롱 레인지 하나 사면 되겠다. 와, 그 X가 엄청 비싼 거였네. 아, 진짜 나의, 나의 드림 카. 어, 나의 꿈이시여. 이런 랩터 엔진을 끌고 다니진 않고 나는 딱 이런 트레일러에다가 모델 쓰리 제가 지금 타고 있는 거를 조금 완전 레이스 카처럼 꾸며가지고 번호판까지 떼고 그냥 이런 데다가 데리고 다니고 싶어요. 너무 멋있다. 근데 얘 무슨 오백이십 킬로미터 나가냐? 모두 싣고 떠나래. 여봐, 나도 내 차 싣고 떠날 수 있고 전력 지원이 된대 여기 이렇게. 이야, 이거 좋다 진짜. 어? 우수한 기동 범위. 아, 이거 후륜 주행했다는 거 보여주는 거고. 아, 이것도 멋있어. 이것도 드르륵 올라가면 사람들이 옆에서 망치도 꼭 저는 해볼 거예요. 만약 제가 사이버 트럭을 사면 망치, 카트, 야구방망이로도 두들겨 볼 거고 이거 다 해볼 거예요. 아, 사이버 트럭 진짜 실제로 봤기 때문에 더 갖고 싶은 거지 이게. 진짜 실제로 봤기 때문에. 이게 towing capacity가 오 톤을 끌 수 있잖아요. 그 말은 트레일러도 끌고 그 위에 차를 실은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것도 일반 내연기관에 뭐 엄청 가벼운 수준의 차가 아니고 전기차도 가능하다. 그래서 진짜 이거 사이버 트럭에다가 뒤에 트레일러 달고 내 차 끌고 가서 딱 오토크로스 돌고 트랙 돌고, 하, 너무 하고 싶다.
뭐 이거는 안 빨라도 돼. 그냥 주행거리만 저 정도 확보되면 저는 충분할 것 같고. 얘는 얼마야? 사이버 트럭 얼마야? 옵션은 뭐 있어 얘? 뭐야? 옵션을 뭐 누르는 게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우선 그냥 롱 레인지가 있고 사이버 비스트가 있네. 그러니까 모터가 두 개냐 세 개냐네. 모터가 두 개냐 세 개냐. 예를 들어 세 개짜리를 골라놓고, 아니 뭐야, 주행거리 생각보다 안 줄어드는데 제로백이 이렇게 차이 난다고? 그럼 이거 하고 모터 세 개, lunch mode가 주고 점심을 먹을 수 있대요. 그 다음에 suede textile trim 모르겠고, 프리미엄 베드 이런 거는 뭐 롱 레인지도 다 포함되는 거잖아. 견인 히치 다 포함되고 휠도 이십 인치 하나고, 뭐야 이거는 뭐야? 아, 이것도 색상이 검정 하얀은 골라지네요. 사이버 트럭의 하얀색 뭔가 좀 멋이 없죠? 사이버 트럭은 검정이어야지. 일억 육천. 야, 일억 육천. 내가 만약 일억 육천이 있다, 아니 모델 X까지 살 수 있는 일억 칠천오백이 있다 하면 저는 사이버 트럭을 가겠습니다. 천오백만 원이나 싸잖아. 게이득. 마지막으로 모델 쓰리 하이랜드 퍼포먼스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이죠. 이게 기존 대비 거의 천만 원 가량 내렸기 때문에 이거의 매력 포인트는 지금 어마어마하다. 전에 제가 롱 레인지랑 비교할 때도 롱 레인지보다 천만 원이 얘가 비싸도 나는 만약 내가 이 차를 사야 되면 난 사겠다라고 했어. 시트 다르지, 성능 다르지, 그다음에 쉐입 다르지. 그냥 똑같은 모델 쓰리가 아니에요. 확실히 퍼포먼스는 조금 더 그 멋을 낸 느낌이 겉으로도 보이고 성능적으로도 보여서 다 좋죠. 저는 얘는 컬러가 marine blue네요. Marine blue, pearl white, stealth gray, diamond black, ultra red, quicksilver. 저는 quicksilver가 제일 예쁜 것 같아. 휠 고를 거 없고, 인테리어는 제가 타면 검정, 와이프님 생일날 해야 되니까 이렇게 에프에스디 안 사고, 그러면 육천사백, 육천사백. 와, 예쁘다. 와. 자, 영상이 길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제가 와이프님에게 사드릴 차는 무엇일까요? 참고로 이 모델 쓰리를 살 돈도 없습니다. <laughs> 그게 지금 문제야. 근데 와이프님은 지금 눈이 이만큼 높아. 자율주행이 되는 그냥 에프에스디가 아니에요. 그냥 지금 고속도로에서만 이렇게 차선 변경하는 게 아니고 목적지 찍으면 거기까지 가는 그걸 사달라. 마음 같아서는 S 천이십 마력짜리 뽑아가지고 플래드 뽑아가지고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이천만 원짜리 하고 휠 타이어 좋은 거에 트랙용 해서 트랙까지 가는 게 진짜 내 꿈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S나 X나 사이버트럭을 가져오려면 이 차에서 일억을 더 부어야 돼. 그게 말이 되냐? 우리 회사 월급이 그거, 그게 안 되는데, 연봉이 그게 안 되는데. 아휴.
자, 그러면 제가 와이프님에게 어떤 차를 사드릴지는 같이 고민 좀 해주시고, 추천도 좀 해주시고, 색상도 좀 골라주시고, 제가 딱 선물해드렸을 때 가장 좋아할 만한 녀석으로 골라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희 와이프님의 차를 잘 골라주시고 부탁해요. 안녕. 아, 나 내 차 바꾸고 싶은데 지금 사 년 만에 지금 이십만 킬로를 타가지고 주행거리 리셋 안 되나? 새 차 기분 나게.